생각연필 이보나흐미엘레프스카 이지원 옮김. 흰 종이를 앞에 두고 좋은 생각이 떠오를 때까지 기다려요. 좋은 생각은 구름 사이에서 헤매고 있을까요? 그러다 팔랑팔랑 날아올까요? 살그머니 다가올까요? 아니에요. 꼭 조용히 오지 않아도 돼요. 내 머릿속으로 쏙 들어오기만 하면요. 나에게 오기 전에는 둥둥 떠다니며 세상 구경을 했을까요? 이미 어딘가에 쓰였을까요? 마법사 아저씨의 마법이었을까요? 가끔 생각은 멀리서 와요. 아주 먼 곳에서요. 가끔은 아주 가까이에서 금세 오기도 해요. 하지만 대개는 차분하게 기다려야 하지요. 선생님은 말씀하세요. 생각은 어디서나 찾을 수 있다고요. 마음을 다해 열심히 찾으면요. 그래도 나는 생각이 자기 맘대로 찾아온다는 걸 알고 있어요. 자기가 오고 싶은 방법으로요. 어디서 그런 생각이 왔는지 알 수는 없어요. 마침내 내게 온 생각을 잡으면 몰래 빠져나가지 않도록 잘 챙겨야 해요. 흰 종이를 앞에 두고 좋은 생각이 떠오를 때까지 기다려요. 좋은 생각은 구름 사이에서 헤매고 있을까요? 그러다 팔랑팔랑 날아올까요? 살그머니 다가올까요? 생각연필.